자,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정말 서울 부동산 얘기 나올 때 빼놓지 않은 핫한 곳이죠. 바로 마곡지구입니다. 여러분, 마곡지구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? 뭐 판교, 그리고 또 DMC 상암지구보다 몇 배나 더 큰 신세계가 열리는 그런 부동산 핫한 지구입니다. 지금 상황에서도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앞으로도 지금 들어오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그 중에서도 지하철 5호선이죠. 네, 마곡역 5번 출구 바로 앞에 있습니다. 나오자마자 바로 초역세권에다가 삼면 코너 상가에 지금 나와 있거든요. 얼마나 입지가 대단한지, 앞으로 또 미래가 얼마만큼 더 크게 펼쳐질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자, 마곡 사이언스 타워 2차 전문가분 한번 모셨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아, 네. 마곡 사이언스2 분양을 맡고 있는 정재영 본부장입니다.
네, 본부장님. 당연히 뭐 1차가 성공적으로 분양을 마쳤기 때문에 2차가 당연히 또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?
네네, 그렇습니다.
네, 지금 입지가 너무 좋아요.
네.
지금 바로 보니까 지금 마곡역 5번 출구에 나오자마자 바로 이 상가가 또 삼면이 다 이렇게 트여져 있는 그 상가가 있습니다.
네네네.
바로 여기잖아요. 그렇죠?
그렇죠.
네, 지금 공사 중이지만 완공됐을 때는 이런 모양으로 될 것이다.
네.
네. 뭐니 뭐니 해도 이 마곡지구가 정말 최고의 입지 아니겠습니까? 요즘 가장 핫하지 않습니까?
네. 마곡지구는 그 기업체들 위주의 그 연구단지, 예, 예, 대기업의 연구단지를 유치해서 기업 위주로 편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타 서울 수도권에 있는 그런 신도시들의 그 베드타운 이런 개념이 아니라 기업들 위주.
맞아요. 많이 들어와 있어요. 네. 맞아요. 또 가장 또 생활에 편리함을 주는 또 스타필드가 또 이게 입점 예정이라고 주변에 또 생긴다면서요?
네네. 네. 마곡역과 바로 연결되는 위치에 이제 스타필드 지금 계획 중이고요.
네네.
저희 건물에서는 뭐 도보로 뭐 5분가량, 예, 5분도 안 걸립니다.
아, 네.
바로 지하 차도 하나만 건너면 되니까요.
네, 스타필드는 뭐 이미 지금 뭐 성공을 거둔 사례가 있죠. 미사지구에서도 성공을 거뒀고, 고양 스타필드도 성공을 거뒀고, 주변에 또 지가도 다 많이 상승했고, 그 덕분으로 여기도 또 그렇게 되리라고 예상이 되는데, 그럼과 동시에 또 여기 또 기업들 또 LG 사이언스도 R&D 또 들어온다고 얘기 들었어요?
그렇죠. 네네. 네. 이미 지금 들어와서 17,000명가량 근무를 하고 있고요.
어, 음.
앞으로도 더 추가로 들어올 예정입니다.
수요는 탄탄하군요.
네네.
자, 거기에다가 또 의료시설까지 또 갖춘 또 종합병원이 또 들어온다고 얘기 들었습니다.
네.
네.
발산역 앞에 지금 이대병원, 예, 이화종합병원이 지금 이미 2월 달에 개원을 했고요.
그렇죠. 이화 종합병원. 네네. 이야. 그럼 뭐, 생활의 편리함과 그리고 또 기업들도 많이 들어와서 또 수요도 풍부하고 뭐 젊은 층도 유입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오다 보니까 상권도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중심 상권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가격대가 높죠?
네네. 많이 높고요. 그 발산역 중심으로 그쪽이 아무래도 먼저 분양을 했기 때문에 상권이 이미 형성이 돼 있고요.
네네. 음, 음. 네네네. 음,
<clears throat> 지금 마곡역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시작이죠.
예.
네.
마곡역의 향후 몇 년 후의 모습을 이제 발산역에서 보시면 되는데요.
음, 음, 음,
지금은 이제 다 준공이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고, 지금 기회를 잡으시면 앞으로 이제 시세 차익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혜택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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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저도 좀 관심이 있는데 <laughs> 좀 더 자세하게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네네.
그렇다면 지금 사실 이 마곡지구가 다 완성이 안 되기 때문에 더 그런 미래 발전 그 모습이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그렇죠. 앞으로도 더 기업이 들어오고 또 이제 발산역보다 마곡역 쪽은 이제 더 아주 팽창할 여지가 남아있다.
여지가 많이 있죠.
그래요. 특히 또 스타필드도 들어오고 이화 종합병원이 들어와 있고 2월부터 들어와 있고, 네, LG 사이언스도 지금 들어와 있고,
그렇죠. 네네. 네. 그 스타필드 옆쪽으로 강서구청이 지금 이전 계획이 있거든요.
구청까지.
네네.
구청 주변에 맛집이 많거든요. 그 상가들도 또 화랑이거든요, 거기가.
그렇죠.
아, 참 얘기만 들어서는 굉장히 지금 입지가 아주 좋으네요.
서울시 안에 이런 신도시급의 그 택지 개발 지구가 사실 문정지구랑 상암이랑 마곡 요 세 개밖에 없지 않습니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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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군요.
예. 요 희소가치적인 측면이나 향후 발전적인 면을 봤을 때 많이 유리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좋은 종목 같습니다.